예, 이기종 기자랑은 어, 전화로 <laughs> 연결해서 하겠습니다. 어디 딴 데가 있어서 어, 뭐 얘기할 게 있는데 안 하긴 좀 그렇고 해서 좀 할 텐데, 어, 이기종 기자하고 얘기하는 것은 삼성이 생각하는 폴더블 폰의 개선점. 내년에 뭐 휴대폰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뭔가 이런 폴더블 폰에 대해서 뭔가, 어, 개선을 해서 우리가, 어, 애플이, 어, 시장에 침투하기 전에 우리가 뭔가, 음, 좀 제대로, 어, 시장을 장악하겠다, 뭐 이런 것을 강조한 것 같은데요. 이 기자님,
예.
들립니까? 잘?
예, 예, 잘 들립니다.
삼성전자가 지난달에 세, 지난달 셋째 주에 협력사 상대로 경영 설명회 열고 폴더블 폰에 대해서 강조했는데 어떤 내용이죠?
예, 뭐 폴더블 폰 시장 성장성 부각하고, 그리고 애플 아이폰 사용자 중에서 삼성 폴더블 폰으로 넘어온 음, 소비자 중에서 이십 대, 삼십 대가 상대적으로 많았다. 뭐 그리고 사용자의 폴더블 폰 만족도가 높다는 얘기를 간접적으로 했고, 그러면서 협력사의 뭐 좀 기술 개선 과제 이런 것을 좀 주문했습니다.
뭔가 기술 개선이라면 폴더블 폰의 대중화를 위한 과제, 뭐 두께나 무게를 뭐 두께 줄이고 무게 낮추고 또 사용사, 사용성, 뭐 사용자 경험성 강화, 뭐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했습니까?
예, 예. 뭐 대표적인 과제는 뭐 두께 줄이고 무게 줄이는, 그리고 내구성 좀 강화하는 것, 화면 주름 개선, 에스펜 내장, 뭐 카메라 성능 개선, 방열 문제 해결, 뭐 이런 것들이 주요 과제로 그때 언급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뭐 실제로 폴더블 폰을 쓰는 사람들이, 어, 요구하는 어떤 뭐 개선 과제들에 대해서도 삼성전자도 똑같이 느끼고 있나 보네요.
그럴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두꺼운 문제도 있고 좀 가볍게 하면은 좀 많은 소비자들이 사용할 수 있을 텐데, 이게 뭐 뒷주머니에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휴대할 때 많이 처진다든지 이런 문제가 개선된다면은 조금 더 좀 침투율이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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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예.
두께나 무게 같은 경우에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어떻습니까?
그 Z 폴드 포 이번에 나온 모델 두께가 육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.
네.
전작이 육 점 사 밀리미터였는데 이거보다 이제 영 점 일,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얇아졌습니다. 이걸 더 얇게 해달라고, 얇게 해야 된다고 삼성전자가 협력사에 주문을 했고, 그리고 Z 폴드 포 무게가 이백육십삼 그램입니다. 이게 Z 폴드 시리즈 중에는 가장 가벼운 건데, 아이폰 십사 이번에 나온 거랑 비교하면은 프로맥스가 이백사십 그램, 이보다 훨씬 이십 그램 이상이 무겁습니다.
음.
이게 요즘에 뭐 고사양화되면서 이백 그램 넘어가는 폰들이 많아지긴 했는데 이십 그램 차이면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좀 가벼운 소재로 제품 무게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아달라. 그리고 뭐 진동 모터, 진동력 강화해야 된다. 이런 얘기도 한 것 같습니다.
그 S펜 같은 경우에, 어, 이렇게 뭔가 싹 들어가, 뭐 기기에 싹 들어가게, 어, 내장을 못한 것도 못한 겁니까? 안 한 겁니까? 무게 때문에 안 한 겁니까?
무게 때문에 안 했다고 봐야 되고, 그 Z 폴드 포 설계하고 개발을 당시만 해도 S펜 내장이 되는 걸로 협력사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.
음.
그러다가 마지막에 이게 바뀌었기 때문에 그 뭐 그게 펜 내장하는 기술이 힘든 건 당연히 아닐 테고, 근데 펜이 들어가면서 공간 확보하고 그 뭐 제품 두께도 두꺼워질 수 있고, 또 뭐 어쨌든 펜 내장하기 때문에 펜 자체의 무게 이런 거 생각하면은 아마 그게 좀 확장성 면에서 오히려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삼성전자에서는 내부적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.
지금 뭐 사실 삼성전자는 뭔가 폴더블 폰을 탈출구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바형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, 아이폰이 프리미엄 시장을 장악을 했고, 또, 어, 그래서 뭐 폴더블 폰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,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까?
그런 것 같습니다. 전체 출하량 보면은 여전히 삼성전자가 많긴 하지만 뭐 좀 프리미엄 제품 사백 달러 이상이라든지 육백 달러 이상 이런 제품으로 좀 시장을 좁혀서 보면은 애플이 여전히 이런 시장에서 점유율이 과반입니다. 그 나머지 시장에서 삼성전자 일부 가져가는 형태인데, 삼성전자가 지금 바형 플래그십 스마트폰 판매 비중도 줄고 있습니다. 뭐 예전에는, 예, 예전에는 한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삼성전자 스마트폰에서 갤럭시 S 신제품은 뭐 출시 첫 해 뭐 삼천만 대 중반, 뭐 삼천오백, 육백만 대 생각했고, 노트는 이제 출시 첫 해에 한 천만 대.
아, 그래요? 네. 음, 음.
그래서 이 두, 두 시리즈만 해도 사천, 뭐 오백, 육백만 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, 지금은 노트가 S에 통합했는데도 삼천만 대도 약간 좀 쉽지 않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. 하지만 애플은 뭐 코로나 상황 지나면서 연간 아이폰 출하량이 이억, 예전에는 이억대였다가 이억 한 삼천만 대, 사천만 대로 늘어났고, 하반기에 아이폰, 애플이 출시하는 아이폰들은 다 플래그십 제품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이 물량에서만 봐도 삼성전자 플래그십이랑 애플의 아이폰은 좀 비교가 안 되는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, 이거 지금 삼성전자가 이런 폴더블 설명한 게 협력사들, 어, 불러 모아놓고 한 거죠?
예, 예, 그렇습니다. 셋째 주에.
그게 언제, 어, 셋째 주? 지난달 셋째 주?
예, 예, 시월 셋째 주, 예.
주말에, 예, 주말에 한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, 그 자리에서 뭔가 삼성의 임원들이, 개발 쪽에 임원들이 나와서 애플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뭔가 폴더블 폼 팩터로 뭘 내놓을 것 같다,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것 같던데.
예, 예. 그 스마트폰이 아니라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애플이 폴더블 폼 팩터 제품을 출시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애플이 폴더블 아이티 제품을 출시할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앞으로 한 이 년, 삼 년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 잘 준비해서 폴더블 제품에서는 삼성의 선도 업체라는 입지를 뭐 굳히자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이게 파악이 됐는데 정확하게 못 박아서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말을 한 건지 아니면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예상되지만 좀 더 빨리 준비하자는 의미로 이천이십사 년 정도라고 얘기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앞으로 남은 시간이 한 이, 삼 년 정도 되니까 잘 준비하자 이런 의미로 얘기했다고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중요한 것은 삼성이 폴더블 폰에 대해서 경쟁사도 들어올 거다라고 인지를 하고 준비하자 뭐 얘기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겠죠.
예.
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 삼성이 바라보는 폴더블 시장의 성장률 이런 건 어떻습니까?
그 당시에 나왔던 얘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폴더블 제품이 연평균 팔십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애플도 포함된 수치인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이것이 폴더블 폰만 말하는 건지 폰과 아이티 제품을 포함한 수치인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폴더블 제품 전체라고 보고 애플이 들어와서 시장이 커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좀 선도적인 입지를 강화하자.
음.
그리고 제품의 성능을 뭐 좀 강화하자 이런 의미로 얘기한 것 같습니다.
폴더블 폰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소프트웨어의 어떤 중요성, 뭔가, 어, 폴더블 폰이라는 폼, 폼 팩터에 맞는 이런 소프트웨어가 굉장히, 어, 경쟁력으로 부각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?
그런 것 같습니다. 그 이 제품이 그 줄 수 있는 사용자 경험 생각하면은 소프트웨어 없이는 생각을 할 수 없을 것 같고 이번 애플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 프로 라인업의 홀 디스플레이가 처음 적용이 됐는데 애플은 거기다가 그 다이내믹 아일랜드라는 기능을 구현을 했습니다. 전화 올 때 이게 값 그 부위가 커진다든지 사실 이게 별건 아닌 것 같은데 삼성전자 폰만 뭐 중국 스마트폰, 스마트폰 업체도 그렇지만 홀 디스플레이를 몇 년 전부터 적용을 해왔습니다.
음. 네.
삼성전자 폰은 뭐 중가 폰에도 이미 적용이 되고 있고 근데 애플은 뒤늦게 적용을 하면서 이런 다이내믹 아일랜드 구현해버리니까 역시 그 애플은 소프트웨어에서 좀 강점이 있는 것 같고 이런 폴더블 제품이라도 소프트웨어 면에서 좀 소비자에게 좀 다른 사용자 경험을 줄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출시하지 않을 것이다. 그래서 준비를 더 잘해서 나올 것이다. 이런 생각도 하는 것 같습니다.
이 기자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